자, 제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늘 저는 이건 먼저 인정을 해야 돼요. 땅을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하늘을 바라본다는 건 거짓말입니다. 그건 그냥 사람의 그냥 희망이에요. 하늘을 바라보는 건 불가능해요. 인간은 혼적자이기 때문에 땅과 더불어 살아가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은 이 혼적자를 살아가면서 아벨을 발견하면서 진짜 중요한 인간의 종교적이고 율법적인 제사를 비로소 멈출 수가 있는 거를 깨닫게 돼야 돼요. 그게 바로 아벨의 제사예요. 피가 없는 제사, 희생이 없는 제사. 그런데 그 아벨에 대한 말씀의 깨달음이 없으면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냐 하면은 이 아벨을 죽여서 그 피를 쏟아서 그 피로 하나님에게 나아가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마치 안타깝게도 이 십자가 복음에 대한 오해로 연결이 되는데, 십자가 복음에서 흘린 예수님의 피로 그 피를 들여서 하나님한테 죄사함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근데 그게 왜 오해일까요? 그건 카인의 생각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피를 흘려서 그 피로 죄사함을 받았다. 전부 이렇게 알게 되는 경향이 농후하죠. 근데 그게 아니라 예수님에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건 피를 흘린 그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아벨을 다 죽이고 있구나. 아벨을 다 희생제물로 드려서 하나님한테 그거를 바치려고 하고 있구나라는 인간의 뿌리 깊은 원죄성을 폭로하는 게 십자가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케이스가 다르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은 구약의 제사는 왜 드렸습니까? 그거 드리는 게 아니었던 거예요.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는 제사를 안 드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여러분 제사의 다 그 귀착점이 뭐죠? 다 연기가 됩니다. 연기가 된다는 거는 우리한테 아벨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제사를 하기 위해서 잠시 동안 시간을 갖는 건 참 감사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감사의 시간 동안, 그러니까 우리 말하면 말씀을 보는 시간에 아, 내가 말씀을 이렇게 받고 예배를 이렇게 했고 기도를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거를 받아주시겠지, 연락하시겠지, 이 어린 양의 피를 받으시겠지라는 그런 생각을 오히려 내려놓게 하는 게 진짜 예배, 진짜 금식, 진짜 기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우를 죽였다라는 이 단어는 하나님은 아우를 죽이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이 아벨을. 그러니까 아벨의 피를 가지고 언약을 세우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카인이 갖고 있는 안타깝지만 혼적인 선한 마음은 그 종교성의 발동에서 그 피와 어린 양의 희생 제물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영단번 제사로 끊어낸 게 히브리서 말씀인데, 근데 이게 이제 여러분 아시겠지만 잘못 적용이 됐죠. 구약의 제사를 인정하고, 근데 구약의 제사는 매번 드려야 되니까 예수님의 피로 그걸 단번에 속어로 말씀드려서 퉁치셨다. 이렇게 적용을 해버리는데, 그러면은 여러분 구원파가 오히려 교리가 맞아요. 더 이상 그럼 예배를 안 드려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주일마다 예배 드리면 그건 제사잖아요. 그러면은 예전에 구약에서 했던 제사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안타깝지만 지금 그 똑같은 제사를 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다. 이거는 피할 수 없는 맥락인 것 같아요. 자, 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요 두 번째 문장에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요게 이 질문이잖아요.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근데 이게 뉘앙스가 뭐냐 하면요, 어떤 이유를 갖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가인이 어떤 이유로 죽였냐, 행위가 악해서 죽였다, 이 얘기가 아니라요. 우리 모두가 카인이에요. 우리 모두인 카인은 선한 마음을 연마를 하든 악한 마음에 타락을 하든 솔직히 예외 없이 모든 존재는 카인인데, 이 카인은 어떤 이유가 있이 아벨을 죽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엄정하게 인식을 해야 되는 게, 우리의 존재가 어떤 수양이나 수행을 통해서 조금 이 카인의 제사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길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관통되는 그 생명의 십자가 복음이 아니고서는 카인의 제사를 멈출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인간은 이 인간의 선한 마음이 왜곡되는 건 어떤 내 잘못된 원인을 찾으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이유로 죽였을까? 카인이 아벨을 질투를 해서 죽였을까? 아니면 하나님한테 노여움이 있어서 죽였을까? 아니면은 제대로 된 삶을 살지 못해서 죽였을까? 자꾸 이유를 찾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 모든 존재는 카인인데 그 안에 아벨의 진리를 발견하지 못하면 그거는 이유 없이 죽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어떤 이유를 찾지만 인간에게서 이유를 찾아서 만약에 그걸 정답이라고 내세우고 그걸 열심히 실천해 보시자고 예를 들면 그게 해결이 되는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벨을 질투한 게 살인의 이유였구나. 그러면 질투를 안 해야지라든지, 아니면 하나님을 제대로 된 방법으로 섬겨야 되겠구나 하는데 그걸 또 아벨의 제사로 또 오해한다든지, 그런 모든 요소가 이유를 찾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다. 그래서 카인이 이렇게 자기 종교성으로 제사를 드리는 거는 이유가 없어요. 인간이 갖고 있는 생명을 찾지 못할 때 나타나는 필연적인 현상이다. 그러면 이 필연적인 현상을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뭐냐? 바로 여기 보시면 아우의 행위는 의롭다. 이게 아벨의 행위인데 아벨의 행위가 뭐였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린 양을 잡은 건 행위가 아니에요. 그 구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구약 성경에서 어린 양을 잡는다라는 개념은요, 요거 좀 설명드리고 갈게요. 어린 양이라는 개념은 그때 당시에 어떤 용어냐면요, 아예 쓸모없어서 버려졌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교 교육, 여러분 하브루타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그 유대인들은 아이나 미성년들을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성년식을 임할 때까지 어떤 기준에, 어떤 자기 기준의 학식을 익혔을 때 비로소 사회에 쓰임이 생겼을 때 인간이라고 불러요. 그전에는 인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투표권도 없었고 그런 이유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유대교 교육을 한국에서 따라하는데 그거 좀 되게 저는 어리석다는 생각을 솔직히 말씀드려요. 사람 취급 안 하고 존중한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그 위험한 교육 방법이고요. 자, 그 얘기를 제가 왜 드렸냐면은, 자, 어떤 어린 양의 개념은 실제로 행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 양은 쓸모가 없고 모든 사람들에게 저거는 제사의 제물로 사용돼서는 안 된다는 개념입니다. 그 번역 성경은 좀 오해가 있는 게 1년 된 양을 어린 양으로 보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그거하고는 달라요. 1년 된 양이라는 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뜻하는 거예요. 그건 어린 양하고 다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자꾸 어린 양하고 대입되는 이유가 뭐냐면 구약에서 잘못 드렸던 그 제사를 멈추라는 시그널인 거예요. 신호인 거예요, 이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라는 뜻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린 양 희생 제물이라는 게 강조되는 게 아니라 그러한 희생 제물이라는 게 얼마나 허탄한 것인지를 깨달으라는 게 어린 양의 뜻이에요. 그래서 아우의 행위라는 이 아벨의 행위는 어린 양을 드렸다라는 걸로 이해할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드릴 수 없음을 고백한 존재. 그러니까 저희의 예배 안에서 저는 그런 것들이 왜곡이 되면은 예배와 설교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가장 중요한 흐름은 우리 안에 하나님께 내 자아로는 예배할 것이 없습니다라는 걸 고백하는 것. 그게 바로 아우의 행위입니다. 그게 의라는 거죠. 이 자체가 됩니다. 그러면서 13절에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자, 이 얘기는 중요한 건데요. 이 단어를 이 문장을 오해를 하게 되면 미워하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아, 이거는 나를 당연히 미워하는 거야, 이상히 여기지 말아야지, 이런 뜻으로 읽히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는 것 안에 우리가 포괄적으로 말씀드리면 세상이 여기 사랑하는 것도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는 것, 세상이 여기를 미워한다는 얘기는 그냥 현상적으로 미워한다는 것만 포함하는 게 아니라 세상이 우리를 사랑해 주는 것도 여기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13절의 말씀은 이거예요. 뭐냐면 세상 안에서 너에게 영적인 안식이 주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에 대해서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는 뜻입니다. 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현상적으로만 해석을 하게 되면 내가 마치 사회나 현상에서 핍박받는 거를 그리스도인의 핍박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거는 내가 살아가면서 상대가 잘못하는 경우도 있고 내가 혹시 실수하는 경우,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종교성과는 상관없이 벌어질 수 있는 일들이에요. 예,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여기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는 것은 세상과 관계 맺고 있고 아까 서로 사랑한다라는 지점을 하나님의 사랑의 단계로 넘어가지 않고 계속 대상으로서만 사랑하고 있는 상태 자체가 미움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미움은 노골적으로 미워한다는 것만이 아니라 세상과 관계 맺으면서 세상 안에서 하나님을 찾는 그 행위, 그것 자체가 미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는 모든 것이 카인의 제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으실 수가 없는 거죠. 그 하나님이 받으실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 이상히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이걸 다 우리가 분연히 쫓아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떨쳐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걸 여기 13절에서 말하고 있고요. 14절은 또 여기도 중요한 맥락인데 좀 설명드리면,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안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에 대한 의미를 좀 풀어드리면, 여기 제가 원문을 잠깐 적었는데요. μεταβέβηκαμεν ἐκ τοῦ θανάτου εἰς τὸ ζωήν입니다. 이게 어떻게 풀이가 되냐? 사망으로부터 나와서 생명으로 옮겨진다라는 건데, 자, 이 μεταβέβηκεν을 좀 해석을 해보면 이게 이런 동작이 완전히 이행되는 뜻만 포괄된 게 아니에요. 어떤 의미냐면요, 사망을 경험해서 생명을 알게 되는 이 의미를 좀 유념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사망을 지나가서 생명을 취하는 이 뜻의 본질은 뭐냐 하면, 생명을 아는 사람은 사망을 알 때만이 비로소 생명을 안다라는 개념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망을 지나갔을 때 이 Passover라는 것도요, 그냥 십계명, 출애굽기 할 때 우리 가족과 우리 집은 장자는 지켜줬지 개념이 아니라 장자가 죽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를 고백한 사람에게 Passover가 유월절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게 아니라 이게 생명이라고 우리가 믿고 있었는데 이게 전부 가인의 제사였구나라는 거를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비로소 생명을 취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울의 복음과 동일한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산다라는 거를 동일시해서 사망을 경험한 이게 다나토스입니다. 이 우리 육적 자의 혼적 자의 다나토스를 경험한 자에게만이 조에 생명이 경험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옮겨갔다는 거는 인간의 욕망은 이렇죠. 내가 사망이었다가 이제 생명으로 옮겼어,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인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요, 이 두 가지가 나한테 같이 있는 사람이 생명체라는 거예요.
사망과 생명이 동시에 공존하는 상태. 예, 이게 조금 이게 좀 뭐랄까 실감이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서 말씀을 드렸어요. 사망과 생명이 같이 있는 상태. 그러면 이게 나중에 육의 옷을 벗을 때는 어떤 상태로 이월되는가 이거예요. 이때 사망은 하나님과 다름을 고백하는 고백자고요. 이때 생명은 내가 하나님과 다름을 고백함으로써 하나님의 생명이 나와 함께 있는, 곧 나와 하나님이 요한복음 말씀처럼 하나다라는 사실을 고백할 수 있는 고백자. 그러니까 이 사망과 생명이 육의 옷을 벗으면, 그리고 말씀을 듣는 지금도 다 둘 다 고백자라는 거예요. 사망의 고백자는 하나님 없음의 고백자, 생명의 고백자는 하나님과 하나됨의 고백자. 이게 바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들어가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다라는 뜻인데, 사망에 머물러 있다는 뜻은 뭐냐면요, 이거는 반대로 얘기해서도요, 생명에 머물러 있다고 얘기를 해도 똑같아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생명을 이해하고 있는 인간은 사망과 생명을 동시에 가진 존재가 됩니다. 그런데 사망 안에만 머물러 있다 혹은 생명 안에만 머물러 있다는 뜻은요, 그 안에만 머물러 있고 싶어하는 욕망체라는 뜻이에요. 그걸 못 벗어나는 거예요, 솔직히. 그러면 사망 안에 머물러 있다라는 이 뜻은 뭐냐면요, 역설적으로 이 사망에 머물러 있는 존재는 계속해서 생명을 찾는 존재예요. 네, 계속해서 생명이 되고 싶어하는 존재예요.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로는 하나님처럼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죠. 우리는 천국 백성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애쓰는 거예요. 너무나 안타까운 건 그렇게 애쓰는 애씀이 아까 말씀드렸던 연고 없는 아벨의 사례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그게 살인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계명을 어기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15절에 보시면 그거를 부연 설명한 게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이 살인이 뭐냐? 자기의 혼적인 선한 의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생명을 찾아가고 사후에 천국을 가려고 하고 복을 받으려 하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려는 그 선한 마음이 오히려 카인의 제사에 얽매이게 되어서 살인자가 돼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경악스러워야 되는 거예요, 솔직히. 왜냐하면은 정말 죄송한 말이지만 저희가 신앙생활을 경험해 올 때 내 안에 얼마나 많은 십자가에 다시 못 박힘이 있었는가를 발견하는 건 좀 힘들지만 분명히 인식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제사가 카인의 제사로, 십자가의 복음조차 카인의 제사로 난도질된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었던 안타까움이지만 이제는 그거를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살인이라는 게 안타깝지만, 아, 우리 안에도 충분히 벌어지고 있었던 현상이었구나. 그거를 고백하실 수 있을 때 사망의 고백자가 눈을 뜨는 거예요.
그 다나토스의 사망의 고백자가 눈을 뜨게끔 만들어주신 분이 누굴까요? 십자가 복음이죠. 그렇게 될 때 사망과 생명은 이게 생명나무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겁니다. 네, 사망과 생명이. 그래서 사망을 피해서는 안 돼요. <laughs> 이 다나토스를 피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은 이 다나토스를 인지하고 목격하는 거예요. 그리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럴 때만이 사망과 생명이 한 통합적 지점에서 영생으로 화할 수가 있다. 그런데 그 영생을 잃어버리게 되면은 안타깝지만 우리는 나는 살인한 적이 없습니다라고 얘기를 해도 살인자가 되는 것이고 십계명의 모든 그물들에 다 걸리는 거예요. 다른 신을 섬기게 되고 내 이웃의 아내를 탐하게 되고 거짓말하게 되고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네, 이 연쇄관계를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6절은 약간 어려운데 요거 좀 설명 올릴게요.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다. 16절에 그는 이제 아마도 그리스도 예수를 상징합니다. 뜻하고요. 근데 우리를 위하여라고 돼 있지만 이 용법을 잘 이해해 주셔야 돼요. 이 전치사 용법이 휘페르라는 전치사인데 넘어서서라는 의미로 쓰이는 게 조금 더 많아요. 그러니까 그가 우리를 넘어서서 목숨을 지정하셨으니 라는 단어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던지셨다라고 하는 이 단순한 번역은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느냐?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우리 죄 때문에 목숨을 버리셨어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그 의도하고는 많이 달라요. 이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넘어서서, 그러니까 자, 우리도 혼적 자아가 있었어요. 예수님도 육체로 오셨기 때문에 혼적 자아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 혼적 자아를 여기 목숨이라고 번역된 푸시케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 머물러, 카인의 상태에 머물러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이 카인 상태인 우리 안으로 들어오셔서 당신의 그 혼적 자아인 푸시케를 어디에다가 이 버리셨다라는 게 τίθημι, 놓으셨다라는 개념이거든요. 어디다가 놓으셨냐면은 카인의 제사인 자리에다가 놓으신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푸시케는 하나님의 자리에다가 놨다는 얘기예요. 우리를 넘어서서. 이거 이해되시죠? 자, 여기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셨어요. 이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셨어요. 이게 푸시케예요. 자, 우리 푸시케, 하나님 아들의 푸시케, 이 목숨. 근데 이거를 버리셨다는 게 지정했다는 뜻입니다. 어디다가 지정하셨냐면 우리를 넘어서서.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지정하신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푸시케는 여기에다, 하나님 영역에다가 지정을 했다는 거예요. 푸시케가 푸시케를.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자, 예수 그리스도는 혼적 자아와 영적 자아가 하나인 존재예요. 우리와 완전한 결정적 차이점이 그거죠. 우리는 영적 자아가 죽어있는 상태에서 혼적 자아로 존재해요. 그러니까 영적 자아의 개념을 몰라요. 그리고 영적 자아가 들어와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혼적 자아와 영적 자아가 하나이신 아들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의 혼적 자아로 말을 꺼내셔서 혼적 자아로 이야기를 하시되 혼적 자아를 말하는 게 아니라 영적 자아의 지점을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게 바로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다라는 해석의 근본이에요. 그러니까 1차적으로 여러분의 머릿속과 저의 머릿속에서 지워야 되는 생각은 예수님이 내 자범죄 때문에 오셔서 피를 흘려서 목숨을 버렸다라는 거는 일단 아니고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혼적 자아로 말을 건네셔서 우리에게 영적 자아의 자리를 보여주셨다. 그게 바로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다는 뜻이에요. 네. 아이고, 이게 저는 이게 번역의 아쉬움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넘어서서란 말만 했어도요. 그리고 버렸다는 뜻도 아니잖아요. 이게 동사가 티뎀이라는 단어는 놓았다, 지정했다, 보여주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를 넘어서서 보여줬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랑이 뭘까요? 이 혼적자 안에서 우리가 디자인하는 사랑이 아니라 혼적자의 말로 들었지만 혼적자를 넘어서서 영적자에서 하나님이 속삭이시는 하나님의 진짜 유일한 소통의 말들이 이 아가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세요. 우리도 자, 이 사랑을 알았잖아요. 영적자에 제시된 사랑. 그러면 이 사랑을 위해서 우리도 형제들을 넘어서서, 자, 그러면 여기 형제가 무엇이냐? 내 안에 다른 나가 되는 거예요. 예. 자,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시는 혼적자로 말씀하셨던 영적자, 그걸 본 거예요. 그러면 본다는 건요, 거기로 같이 간다는 뜻이에요, 우리도. 근데 우리에게는 말씀드렸지만 수많은 다른 나들이 있죠. 이게 바로 이웃사랑의 의무예요. 여기에 있는 나도 있지만 또 여전히 혼적자에 묶여있는 내가 있어요. 이 내가 영적자가 영적자를 알지 못하는 나한테 끊임없이 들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들려줘서 여기 영적자를 몰랐던 형제를 다시 넘겨서 이쪽으로 목숨을 지정해 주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신앙 활동, 말씀 신앙은 뭐냐?
이거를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를 일단 끊어야 돼요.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이제 그런 마음가짐의 부담을 죄송한데 일단 내려놓으셔야 돼요. 이게 뭐 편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솔직히 죄송한데 오히려 이거는 그냥 인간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편할 수 있어요. 그냥 아 그래, 하나님 사랑이 위대하시니까 우리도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려고 노력하는 게 당연해. 그렇게 해석하는 게 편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건 복음의 본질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복음은 그 얘기와 상관이 없다라고 보셔야 돼요. 형제를 위해서 목숨 던진다 아니다 이런 생각을 버리시고, 여기는 뭐냐? 내 안에 여전히 복음과 관계 맺지 못하고 있는 다른 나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달해주는 일에 있어서 매 순간 계속해서 타나토스 사망과 조의 생명을 공존하고 고백할 수 있는 고백의 예배를 계속 드리실 수 있는 게 마땅한 성도의 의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3장에서 카인의 행위는 인간의 어떤 도덕 윤리적이나 감정적인 살인과 상관이 없다. 우리 안에 아벨을 찾지 못하면 우리는 영원히 카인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될 것 같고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다는 거는 그냥 난 이제 사망 아니고 생명이야가 아니라 사실 육의 옷을 벗을 때까지 계속 두 고백자를 갖고 있는 게 생명이다. 사망과 생명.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숨을 버린다는 거는 예수님의 오신 목적은 혼적 자아의 말을 건네서 영적 자아의 자리를 보여주신 것. 그래서 우리도 영적 자아를 받다면 내 안에 있는 다른 나들에게 또 영적 자아를 전달해 줄 수 있는 형제사랑, 이웃사랑, 하나님 사랑의 계명 실천이 마땅하다. 이거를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